우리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성도가 서로 사랑하는 해를 누리시길 소원합니다. 오늘은 채워지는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또 본문입니다. 우리 엘리야가 어떻게 그 사르밧 과부를 먹였는지, 그 가정에 어떤 기적이 놓여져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엘리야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살펴봄으로 우리의 삶에 그것을 적용하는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우리 열왕기상에 많은 부분이 등장하는데 실제로 아합과 또 엘리야가 어떻게 또 대결을 하는지, 또 바알 숭배를 하는 그 아합 가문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경멸히 여기시는지 그 투쟁에 대한 부분이 많은 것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세움으로 그 아합 가문, 또 그로 말미암아 또 이스라엘의 팽배에 있던 또 바알 숭배를 하나님께서 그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작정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 내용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럼 우리는 먼저 우상 숭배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어떤 신을 섬기는 거구나, 어떤 또 눈에 보이는 형상을 섬기는구나 라고 하는데, 본질적으로 우상 숭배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마땅한 찬양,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마땅한 경배를 다른 것에 올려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생각했을 때 왜 그렇게 우상을 많이 섬길까? 그런 기적도 많이 겪었고 그런 이적도 많이 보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지리적이고 기후적인 상황을 먼저 떠올려 봐야 이들이 왜 그토록 이방신들을 찾아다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노릇 하였습니다. 종살이를 하였지만 애굽은 어떤 땅이었냐면 나일강이 수시로 흐를 수 있게 그런 천혜의 아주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종이었지만 먹고 마시는 데 있어서 수고로움에 있어서는 차이가 컸던 곳이 바로 애굽입니다. 그렇다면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소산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냐? 그 약속의 땅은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는 결코 소산을 얻을 수 없는 곳입니다. 어떻게 수시로 흐르는 그 시내가 있거나 넓은 하천이 있어서 농사를 얼마든지 지을 수 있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지 아니하시면 몇 개월이든 1년이든 그냥 마를 수밖에 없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우리를 파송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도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실 때 이 땅은 애굽과 같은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하루하루 굶어야 하는, 하나님이 평안으로 채워주시지 않으면 하루하루 조마조마해야 하는 곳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도 노심초사했습니다. 아니 왜 비가 안 내리지? 아니 비를 줘야 우리가 뭔가를 하는데 하나님 언제 오시지? 우리는 사무엘서를 봤을 때 사울이 범한 여러 가지 죄악이 있지만 왜 그 기다리질 못하고 왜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먼저 제사를 드렸을까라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우상을 섬길 것인지 그 길목에 놓여 있는 그 순간 우리에게 들어오는 유혹은 우리가 조급하게 우리 앞에서 무언가를 잡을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 우리가 결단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조금만 있으면 우리 가정이 말라 비틀 것 같은데, 조금만 있으면 나의 사업과 진로가 말라버릴 것 같은데 하나님 왜 응답해 주시지 않지? 그래, 사람에게 부탁하고 사람 의지하자. 하나님의 방식과는 조금 멀지만 우리 아들, 우리 아이들 교육시키려면 이 방법밖에 없는 것 아니야? 라고 하는 그 조급함이 우리에게 매 순간 찾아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러한 곳에서 이제 터를 잡고 살게 되었습니다. 메마른 땅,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그 땅에서 결국 그들은 그 조급함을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다른 이방 신상들을 보면서 아 그래, 풍요의 신, 비의 신들한테 빨리 제사를 드리면 되겠다. 저 신들한테 기도하면 저 민족들처럼 잘 살 수 있는가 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긴 했지만 영 응답이 없으셔. 우리 스스로 쟁취해야지라는 그 마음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숭배의 본고지처럼 그 땅이 변해버렸던 상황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르시고 말씀하시는 것, 그 이방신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에게 진짜 공급을 줄 수 있고 너희에게 흡족하게 비를 내릴 수도 있고 원하기만 한다면 몇 년 동안 비를 그치게 할 수 있는 것 오직 나에게 달렸다. 내가 채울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엘리야를 통해 가르쳐 주고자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앞에 메마른 땅이 있으실까요? 우리 눈앞에 메마른 환경이 있으실까요? 잠잠히 기다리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것으로 그것을 채울 수 없음을 미리 인정하고 항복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곳이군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는 결코 적셔지지 않는 이 메마른 땅을 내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기도하고 오늘도 주께 의지하오니 이 2025년 1월 1일을 주여 채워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처럼 이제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는 분이고 비를 그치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을 채울 수 있는 그 유일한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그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은 점차 메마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엘리야 역시 그 환경 가운데 거해 있는 인간이라는 점에서는 똑같았습니다. 엘리야가 걸어 다니는 곳만 비가 오는 신기한 곳이 아니라 엘리야는 어디에 사는 거죠? 메말라 가고 있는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할 때 주님, 이 세상이 척박하고 힘들어도 주께 복을 받는 나의 삶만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슬픔도 고난도 없고 인생에 그러한 절망도 없이 주님 나에게만 비를 내려주세요라고 우리가 기도를 하곤 합니다. 우리가 그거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 엘리야가 어디에 거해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하겠죠. 엘리야는 혼자 비를 맞는 곳이 아니라 똑같이 메말라가는 그 이스라엘 땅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엘리야에게 어디론가로 이동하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 보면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까마귀들에게 명령해서 거기서 엘리야를 먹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참 우리가 강아지한테 손 이래도 손을 주기까지 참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하나님은 별도의 훈련 없이도 까마귀에게 명령하면 엘리야를 먹여 살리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 당시 시냇물도 아직 마르지 않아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안위하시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이것만 보자면 하나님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홀로 살 수 있는 어떤 공간을 마련해 주시는구나. 믿지 않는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따로 분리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내신 이유는 곧 그곳이 말라갈 것임과 하나님께서 그를 어디론가로 이동시키기 위한 과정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의 말씀을 듣고 충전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그 고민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갈급한 심령이 채워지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충전된 이유는 무엇이죠? 가서 어디론가에 가서 우리가 에너지를 쓰라고 하나님이 충전해 주신 겁니다. 주일에 왔더니 너무 좋네, 기쁘네. 월요일도 직장 안 가고 가서 좀 채움 받아야지. 직장 갔더니 마음이 너무 어려워. 화요일에도 철야를 해야지 라고 하면서 쭉 채움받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충전을 허락하신 데에는 방향이 있습니다. 바로 사명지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엘리야에게는 절망되는 상황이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동한 곳이지만 당당하게 한 왕에게 이 땅에 가뭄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 그도 피해 다녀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현실도 가뭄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시냇가의 물도 말라버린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단비와 같은 그 성령이 마치 잦아든 것처럼 내 삶이 가뭄을 얻은 것처럼 궁핍한 때가 있으시다면 오히려 기대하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우, 내가 큐티도 하고 말씀도 읽고 했는데 왜 내 삶이 이렇게 적적할까? 바로 그때가 요단강 시냇물이 말라가는 때입니다. 그곳으로 성도의 삶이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곳에서 방향을 돌려 더 가뭄진 그곳을 향해 하나님은 가라고 명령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시냇가가 말라든 이 시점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 8절 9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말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곳, 하나님은 그곳에서 방향을 틀어 사르밧 과부를 향하여 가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르밧이라고 하는 지역은 바로 바알 숭배의 본거지입니다. 바알 숭배가 너무도 극심했었던 그곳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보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뒤에 내용을 봐서 알겠지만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사르밧으로 보낼 때는 야, 거기서도 까마귀들이 너를 먹인 것처럼 신기한 일이 있을 거야. 내가 너 하나는 보호하겠다. 내가 너 선교사로서, 내가 너 사명자로서 감당할 수 있게 마지막까지 지켜줄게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실제로 풍성히 먹임바 된 자는 누구일까요? 엘리야일까요? 사르밧 과부일까요? 바로 사르밧 과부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그 기적. 아니, 이 엘리야에게 자기가 있는 전부를 다 털어서 떡 하나 주었는데 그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는 은혜를 주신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가뭄든 그 현실 속에서 보낸 이유인 줄 믿습니다. 16절 보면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르밧 과부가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야, 이거 좋네. 신기하네. 계속 나오네. 아니요. 하나님이 생명의 공급자이시구나. 하나님이 유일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구나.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이 가문, 이 땅뿐만 아니라 나의 가문 삶도 채워주시는 유일한 하나님이구나라는 사실을 사르밧 과부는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 평안하게 아무 일 없게 무탈하게 살게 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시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굶어 죽게 버려두시는 분도 아닙니다.
때에 따라 우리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먹이시고 입히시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채우시는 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채움이 필요한 그곳으로 가라고 우리를 채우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강을 받고 하나님 앞에 채움을 받았다면 우리 가난한 영혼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엘리야는 든든한 환경 가운데 나아간 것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은 저를 이토록 먹이십니다. 시냇가에 물이 마르지 않아서 제가 그곳을 갈 필요도 없지만 그냥 한번 와봤어요가 아니라 내 시냇가도 물이 말랐습니다. 당신에게 떡 하나 얻어먹어야 살 수 있을 정도로 메마른 나의 삶이지만 하나님이 채우실 것을 의지함으로 저는 이 이방 땅에도 왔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전도할 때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유, 내 삶도 궁핍한데, 아니 내 삶도 행복하지도 않고 내 삶도 슬픔만 가득한데 어떻게 내가 전도하지? 메마른 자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라 하십니다. 내 심령이 메말라 있는 것 같고 내 일터에, 내 관계에, 내 재정에, 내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 가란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가라. 내가 너를 복음 전파자로 세웠고 내가 너를 생명을 뿌리는 자로 세웠으니 세상 가운데 세상 끝날까지 그곳을 향하여 나아가라 라고 주님이 명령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되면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죠. 자, 대표적인 게 다이어트, 독서, 성경 일독, 그리고 어학 공부 이런 거 있는데 하나 추가하셔서 내 삶이 가라더라도 가난한 영혼들을 채우는 것을 우리가 우선순위에 둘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그 전도의 사명을 꼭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달라고 함께 기도하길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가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2025년 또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받은 것처럼 나의 삶이 가라고 궁핍하더라도 다른 이들을 채우기 위하여 사랑을 전하러 나아가면 됩니다. 내 삶이 궁핍한데, 남편과의 관계가 이렇게 허물어져 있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이들을 사랑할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사 그 사랑으로 주님의 큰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내가 저 권사님들을 언제 돌볼 수 있을까?
내 자존감이 낮을지언정, 내 마음이 우울할지언정 사람 살리는 사랑 우리 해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주님, 내 마음이 흡족하게 해결되어 내가 우울증으로부터 낮은 자존감으로부터 다 회복되면 그때 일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지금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믿는 자로서 끝도 없는 그 우울과 불안과 공포 가운데 내가 있음에도 하나님 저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상처받은 이들 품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상처가 큼에도 상처받지 않을 수 있도록 다른 이들의 허물을 덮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르밧 과부를 채우실 줄 믿습니다. 우리 2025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메마른 나의 삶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믿음을 전하는 일, 사랑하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시고 사르밧 과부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목도하는 올해 되시길 주님의